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쌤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가 와디즈 펀딩의 삼억을 넘어섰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와디즈에서 성공리에 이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뜻깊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 와디즈 펀딩 같은 경우에는 이북과 브이오디 그리고 과외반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눠가지고 여러분들께 리워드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내일 구월 이십육일에 와디즈 펀딩이 딱 종료가 되는 순간 제가 여러분들께 전송을 드릴 수 있도록 이북을 준비를 열심히 해서 시월 첫 번째 주에 음, 이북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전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시도록 학습용 사이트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 사이트가 아마 시월 이일쯤이면 여러분들께 전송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리워드를 어떤 것을 여러분들 선택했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카카오 알림톡이나 메일로 받으시게 되는 여러분들의 할인 코드를 이용해 가지고 네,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후에 이 리워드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도 추가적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삼억의 공약 이행을 하기 위해서 쿠팡으로 돈을 버는 방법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이 영상은 따로 제가 업로드를 해드리고 리워드를 받으실 때 여러분들이 함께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영상으로 또 쿠팡으로 돈을 버는 방법, 스마트 스토어 책을 샀는데 쿠팡이 따라왔다. 이거 엄청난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아마도 다나쌤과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하고 쇼핑몰로 성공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안내 드리고 있는 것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셔야 되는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학습하셔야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혼자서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북을 보면서 따라해도 분명히 잘할 수 있을까요? 저도 돈 벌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우려와 걱정과 생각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떤 식으로 스케줄을 관리하시면 좋은지에 대해 가지고 제가 스케줄러까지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케줄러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아, 나 여기까지 학습했어, 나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상품 등록해야 돼, 스토어 만들어야 돼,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 어느 정도 스마트 스토어의 경험이 있으신 분이다 라고 하신다면 이북을 보시면서 상품 등록하는 부분을 좀 더 학습을 하셔가지고 제가 제공해드린 이백 개의 상품을 빠르게 등록하셔서 고객을 맞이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잘 팔 수 있는, 잘 팔릴 만한 상품들을 열심히 도매 사이트에다가 올려가지고 여러분들 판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리워드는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도매 상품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가장 큰 메리트와 여러분들 직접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실행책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가장 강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게다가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향후에는 지식 창업을 하실 수 있도록 이북이라든지 강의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해서도 여러분들께 끊임없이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어지는 단톡방에서 여러분들이 나 여기까지 했습니다. 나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늘도 학습 열심히 했어요 라고 하는 것들을 많은 분들과 공유하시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을 저한테 티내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아, 이분은 상품 등록을 잘하는 분이네. 아, 이분은 강의를 하셔도 되겠다. 아, 이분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을 더 잘하시네 라고 생각을 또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을 다른 창업자분들과 연결을 해드리면서 프리랜서로 또 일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도 있을 거고, 강사로 또 성공하실 수 있도록 제가 강의안이라든지 강의를 나갈 곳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알선하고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함께하는 이 다나쌤이라고 하는 이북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만으로도 저와 연이 돼서 저에게 아무래도 제 품 안에 자식들이 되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이 더 많이 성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와 함께 하시는 저희 서포터님들의 가장 큰 메리트는 다나쌤을 얻었다는 것과 다나쌤의 인맥을 얻었다, 다나쌤이 판매하는 상품을 얻었다, 이런 다양한 <laughs> 부분이 모두 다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하셔야지만 돈을 버실 수가 있어요. 로또에 당첨되려면 로또를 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쇼핑몰을 열심히 하셔야지만 돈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저만 믿는다고 해가지고 마음속에 믿음과 신뢰와 사랑만 있다고 해가지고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하지 않으시면 안 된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고, 제가 새 소식에도 올려드렸는데요. 학습하시고 실행하시고 검증하시고 수정하시고 결과를 보시고 이것을 계속 루틴하게 하시면서 여러분들만의 노하우와 경험을 쌓아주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것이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리워드를 지금 이북을 이제는 받게 되시고 브이오디를 받으시면서 공부를 하게 되시는 순간부터 여러분들께서는 진짜 온라인 쇼핑몰 시장에 들어간다. 난 경제적 자유를 누릴 거다. 퇴사를 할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쇼핑몰을 시작한다는 것을 단순하게 쇼핑몰로 물건을 판다라는 것을 끝내지 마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열심히 판매를 하시고 열심히 경험을 하시면서 나는 판매자가 잘 맞는 것 같아. 아, 나는 이거 배워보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또 강의를 하면서 또 나눠주고 싶은데 나의 지식을, 아, 난 진짜 상품 등록만 잘하니까 상품 등록하는 것만 하고 싶어. 이런 다양한 생각들을 하실 수 있겠죠. 그럴 때 제가 여러분들을 더 서포트를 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기획하고 있는 게, 제가 사실 어, 다나쌤 이렇게 다 주시면은 다나쌤 뭐 먹고 살아요? 라는 어, 저를 또 걱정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셨어요. 그런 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자면, 제 수강생분 중에서 와디즈에서 먼저 저보다 펀딩을 먼저 하셔서 스마트 스토어로 굉장히 큰 금액을 펀딩 받으신 분도 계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사실 강의를 해봐라, 어, 강의가 체질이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사실 해드렸어요. 그래서 사실 용기를 내셔가지고 시작을 하신 게 굉장히 잘 됐죠. 이 잘 된 거는 사실 저의 한마디도 있겠지만 그분이 직접 노력하시고 열심히 하셨던 그 결과를 스스로 만들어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분들의 후기들이 저에게서 시작이 될 수는 있지만 결국은 본인이 열심히 하시고 거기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좀 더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생겼고, 여러분들이 더 많이 판매하시고 또는 또 다른 직업군으로 나아가실 때에 제가 또 발돋움이 되어드렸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바닥에 좀 오래 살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거는 이런 다양한 인맥과 저희 지식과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이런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의 지식은 갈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경험이 더 많아지면 더 많이 쌓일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저보다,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앞서가실 수 있는 정도로 돈을 더 많이 버신다고 하더라도 저의 밥그릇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밥그릇을 새로 만든, 시장을 새로 만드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그렇게 여러분들 너무 많이 우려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 더 잘 되셔서 제가 여러분들을 자랑하고 다닐 수 있는 날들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더 많은 지식 창업을 하실 수 있도록 단톡방에서 여러분들을 어, 좀 서포트 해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 단톡방에서 여러분들이 아, 저 여기까지 했습니다. 저 오늘 상품 여러 개 올렸더니 상품 주문이 들어왔어요. 이런 것들을 계속 올려주시면 저의 품 안의 자식인 여러분들께서 잘 되고 있으시니까 다른 길로 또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저는 또 여러분들 더 서포트 해드리고 지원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향후에는 쇼핑몰 프리랜서 마켓 같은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마흔 전에는 은퇴하고 싶다라는, 강사로는 은퇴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은퇴를 하고 나서 생각을 한다면 제 주변에 이 많은 쇼핑몰 창업자 분들을 조금 더 활용도 높게 좀 더 돈을 벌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은 뭐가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이런 다양한 니즈를 가지고 있고 능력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을 연결해주는 사이트를 만들어 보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것만이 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서 강의를 한 번이라도 받으셨던 분들이 저로 인해서 더 많은, 더 빛이 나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더 많이 서포트를 해드릴 테니까요. 꼭 많은 분들 지금 서포터로 들어와 주셨고 펀딩을 해주셨는데, 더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만의 시장을 저는 찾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드리는 다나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리워드를 해주셔가지고 성공적인 펀딩으로 이어져 갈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저의 펀딩 아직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딱 구월 이십육일까지 판매를 하고 있는 와디즈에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이후에는 아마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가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것 같으니까요. 가장 최저가일 때 저와 함께 연을 트시고 저의 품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계속 성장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실 수 있도록 제가 계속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나쌤이었습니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쿠팡으로 돈 버는 방법도 조만간 영상 올려드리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억 펀딩 여러분 도와주신 덕분에 가능했어요. 감사합니다. 다나쌤이었습니다.